이 새벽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이 절로 삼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이 절로 삼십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때 귀신 들려 눈 멀고 말 못하는 사람을 데리고 왔거늘 예수께서 고쳐주심에 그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며 보게 된지라.
무리가 다 놀라 이르되 이는 다윗의 자손이 아니냐 하니.
바리새인들은 듣고 이르되 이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지 않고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느니라 하거늘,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분폐하여 질 것이요 스스로 분열하는 동네나 집마다 서지 못하리라.
만일 사탄이 사탄을 쫓아내면 스스로 분쟁하는 것이니 그리하고야 어떻게 그의 나라가 서겠느냐.
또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너희의 아들들은 누구를 힘입어 쫓아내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너희의 재판관이 되리라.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서야 어떻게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그 세간을 강탈하겠느냐? 결박한 후에야 그 집을 강탈하리라.
다 함께 나와 함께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니라. 아멘. 예수님은 공생애 기간 동안 바리새인들과 많은 논쟁을 하게 됩니다. 바리새인들은 그렇게 보면 바리새인들은 나쁜 사람인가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근데 바리새인들은 나름대로 하나님을 잘 믿으려고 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왜 바리새인들은 이렇게 예수님과 큰 차이가 있는 것일까? 그게 우리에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우리도 주변을 잘 이렇게 돌아보면 믿음으로 열심히 한다는 분들, 그분들이 항상 옳은가? 꼭 그렇지 않아요. 제가 보니까. 겉으로 보기에는 열심을 내고 헌신하고 충성되는 게 참 보기 좋습니다. 또 성도들은 그래야 되는데, 그런데 교회에 이렇게 문제가 있다 보면 열심히 있는 분들이 또 교회를 문제를 일으키기도 하는 걸 보게 돼요. 그게 참 신기하다. 저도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바리새인이 사실 그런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바리새인들을 보면서 우리 자신들을 볼 수 있어야 돼요. 이 바리새인들은 신앙이 나쁜 사람들이 아니에요. 오늘 우리 시대와 비교하면 예수 잘 믿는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을 볼 때, 아니, 바리새인 이 사람들은 왜 이렇게 예수님을 반대해? 이렇게 생각하면 우리와 상관없는 사람들로 생각해서 바리새인의 모습을 통해 배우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아, 저 사람 예수님 대항하고 반대하는 사람이지, 나는 예수님 믿는데 나는 바리새인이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면 우리가 바리새인을 통해 배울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실은 바리새인은 지금 그리스도인들보다 예수 더 잘 믿는 사람들이거든요. 그 가운데는 순수한 사람도 있거든요. 그게 지금 하나님의 그 하나님 나라와 매치가 안 돼서 그러지, 그 열심으로 따지면 바리새인들은 지금 그리스도인, 열심을 내는 그리스도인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바리새인이 성경에 나올 때, 복음서 바리새인이 나올 때 어, 나는 이 바리새인과 어떻게 다른가, 이걸 이렇게 살펴보면서 묵상을 해야지, 나와는 전혀 다르다 생각하면 나하고는 전혀 관계없는 사람이 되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 바리새인의 삶을 통해서 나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말씀을 우리가 들을 수가 없어요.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바리새인들을 살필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마태복음을 읽어보면서 왜 바리새인과 예수님이 이렇게 차이가 있을까? 이것은 새 것과 옛 것의 충돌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담아야 되는데 이 바리새인들은 이 새 포도주를, 예수님이 이 세상 가운데 오셔서 새롭게 전하는 그 복음의 말씀을 구약, 율법, 자기 전통대로 받아들이니까 예수님을 받아들일 수가 없어요. 오히려 받아들이면 그 부대가 터지게 됩니다. 여러분, 세례 요한도 그랬다 그랬죠? 예수님께 세례를 준 사람이 세례 요한이에요. 근데 세례 요한이 감옥에 갇힌 후에 제자들을 보내면서 예수님께 이런 질문 하라 그랬지 않습니까? 당신이 오실 그 메시아입니까? 우리가 다른 사람을 기다려야 됩니까? 세례 요한이 의심하잖아요. 그 의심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은 철저하게 새 시대에 속한 분이에요. 그러니까 옛 시대의 모습으로는 세례 요한조차도 혼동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례 요한은 어떤 사람입니까? 구약의 마지막 사람이라 그랬잖아요. 근데 구약의 눈으로는 예수님을 메시아로 볼 수가 없어요. 본다고 해도 자꾸 혼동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철저히 예수님은 새 시대에 속한 분이시다. 예수님과 함께 시작되는 하나님의 나라는 구약의 율법 중심의 그런 나라와 전혀 다른 나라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단절이 있답니다. 단절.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속하지 않으면 예수님을 볼 수가 없어요, 사실은. 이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아무리 박사를 따도 여러분 성경을 이해할 수 없다 그랬잖아요. 왜냐하면 옛 시대에 속해 있으니까. 하나님 나라의 새 시대에 속해 있지 않기 때문에 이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받아들일 수가 없어요. 그러나 새 시대에 속한 어린아이는 이 성경의 말씀을 듣고도 예수님이 메시아인지를 깨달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 성령의 인도하심의 차이예요. 새 시대에 속했느냐 옛 시대에 속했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판별이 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바리새인인 니고데모가 찾아왔을 때 예수님을 요한복음 삼 장 오 절에 이런 말씀하시죠. 예수께서 대답하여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으로 나지 않으면 하나님의 나라를 이해할 수도 없고 그 나라를 볼 수도 없고 그 나라를 깨달을 수도 없고 그 나라를 들어갈 수도 없다. 그러니까 새로 하나님 예수님과 시작되는 그 새로운 하나님의 나라에 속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근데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이 말씀은 내가 은사를 받았기 때문에 성령에 속해 있다, 그런 거 아닙니다, 여러분. 늘 말씀드리지만 은사는 성령의 큰 역사의 아주 작은 부분인 거예요. 그러니까 은사를 통해서 풍성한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로 나아갈 수는 있어요. 그러나 은사 받은 것이 성령의 충만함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 아닙니다. 그러니까 성령의 큰 역사의 은사는 한 부분이에요. 그걸 꼭 아셔야 되는, 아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으로 거듭날 때에 옛것에서 새 것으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의 나라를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여러분, 옛 세계의 메시아관은, 그러니까 옛 사람들이, 구약의 사람들이 메시아를 기다릴 땐 어떤 메시아냐면 이 다윗과 같은 메시아예요. 시편에도 그렇고 뭐 예언서에도 다윗의 혈통에서 나온다는 그 메시아는 어떤 메시아냐면 큰 능력을 가지고 와서 아주 강력한 왕입니다. 다윗 같은. 다윗이 어떤 사람이에요? 그냥 군사들 데리고 나가 싸우면 이기는 사람이거든요. 진 적이 없어요, 다윗은 거의. 그러니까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 제가 올라갈까요? 올라가라. 그러면 이기는 사람이거든요. 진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 가운데 메시아는 다윗 같은 사람이에요. 그 큰 권능을 가지고 와서 원수를 쳐부수고 완전히 박살을 내고 거기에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사람, 하나님이 보내신 그 메시아, 그게 유다 백성, 유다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는 메시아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제 읽은 말씀 가운데 이사야서를 통해서 나오는 메시아의 모습이 어떻다고요? 그는 다투지도 아니하며, 다투지를 않대요. 전쟁에서 나라를 빼앗는 사람이 아니에요. 이 새 시대의 메시아는. 그는 다투지도 아니하며 들레지도 아니하리니 아무도 길에서 그 소리를 듣지 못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새로운 시대의 메시아는 정말 아주 조용하게, 쉽게 말하면 예수님이 비유 가운데 늘 말씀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나라는 어떻다고요? 씨를 뿌렸는데 씨가 뿌려서 자라는 게 눈에 보입니까? 소리에 들립니까? 안 들려요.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가 지금 생긴 거야? 뭐 안 생긴 거야? 지금 하나님 나라가 있는 거야? 없는 거야? 할 정도로 믿음의 눈으로는 보이는데 하나님의 역사를 사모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나라가 선명하게 보이는데 눈으로 보려 그러면 그게 보이지가 않는 거예요. 그러나 어느 날 보면 그 열매가 자라있고 크게 자라있고 그러는 거예요. 우리의 삶에 가라지가 많습니다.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도 가라지가 보이나요? 안 보이죠.
여러분, 이단들 보세요. 얼마나 열심히 해요. 성령이 충만한 것 같잖아요. 신천지 한번 보세요. 얼마나 열심히 찬양합니까? 그 사람들 겉으로 보면 굉장히 열정적으로 보이는데 그 가라지잖아요. 그 염소잖아요. 양과 염소가 지금 같이 있어요. 가라지와 곡식이 같이 있어요. 그걸 성령이 아니고서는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그렇게 이루어지는 거거든요. 이 세상 가운데. 새 시대의 메시아는 승리하되 승리를 취하는 방식이 이 시대 사람들이 기대한 것과 전혀 달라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보면서도 메시아임을 깨달을 수가 없어요. 새 시대의 메시아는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죄를 이기고 구원하게 하는 메시아예요. 그런데 옛사람들이 바라보는 메시아는 죽어서는 안 돼요. 옛 시대의 메시아는 죽어서는 안 됩니다. 영원히 사는 존재거든요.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의 눈에 예수님이 메시아로 보일 턱이 없어요. 여러분, 우리들은 열심을 가져야 살, 열심을 가지고 살아야 되지만 바리새인들처럼 진리를 거스리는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 스스로에게 늘 생각해야 돼요. 제가 아무리 목사여도 여러분 목사가 다 천국 갑니까? 이론적으로는 가야 되잖아요. 여러분 바리새인들이 다 천국 갔습니까? 이론적으로는 가야 되잖아요. 제사장들은 다 천국 갑니까? 이론적으로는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나 못 간단 말입니다. 여러분, 목사라는 직분이 천국 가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 하나님 앞에 순전히 마음을 내어놓고 헌신하는 사람이 천국 가는 거죠. 열심을 가졌다고 천국 가는 게 아니죠. 그 열심은 뭐라 그랬어요? 우리가 앞에서 읽었지만 하나님의 성전을 장사꾼 소굴로 만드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 예배 드려야 되니까 여기 지금 짐승도 팔아야 되고 돈도 바꿔줘야 되고 비둘기도 팔아야 되고 지금 성전 뜰을 장사꾼으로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지적하는 것 아닙니까? 열심은 그렇게 만드는 거예요. 실은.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자기 자신을 돌아보며 하나님 앞에 죄를 회개하며 날마다 나아가지 않고서는 그 열심조차도 하나님께 대항하는 어리석은 신앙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늘 우리 스스로에게 경고해야 되는 거예요. 살펴봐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새 시대의 하나님 나라를 우리가 바라보기를 원하는데 어떻게 하면 바라볼 수 있죠? 신약 성경의 말씀은 새 시대의 하나님의 나라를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복음서나 바울서신이나 요한계시록까지. 그러니까 여러분 성경을 읽을 때 신구약을 다 읽어야 되지만 언제나 신약의 관점에서 구약을 바라봐야 되는 것이에요. 그 신약 성경을 우리가 늘 사랑하면서 깊이 읽어갈 때 구약을 더 잘, 잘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것인데, 여러분 신약 성경을 잘 읽다 보면 하나님의 이 새 시대, 새로운 나라를 보게 돼요. 율법의, 율법 중심의 나라와는 다른 새 시대를 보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믿고 살아가지만 우리 삶에 옛 시대의 가치가 그대로 있습니다. 여러 유대적인, 유대교적인, 아니, 유교적인 그 가치관이 있고요.
아주 가부장적인 그런 마음이 있고요. 그게 다 옛 시대의 사람들의 모습이거든요. 근데 우리는 그거 다 갖고 살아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 신앙 안에서 성경을 묵상하면서 새 시대의 가치를 바라보면서 우리 스스로 마음 가운데 그 옛 시대의 가치들을 다 하루하루 끊어내지 않으면 우리가 하나님 믿는다고 하면서도 옛 시대의 가치대로 살아가는 것이죠. 그렇다면 여러분, 새 시대의 가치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가장 좋은 방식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가르쳐 주셨잖아요. 사랑하는 삶이에요. 사랑하는 삶. 사랑하는 삶만이 율법을 뛰어넘어가면서 율법을 완성시키는 삶이에요. 그러므로 내가 어떻게 판단을 하지 못하겠다, 하나님의 성도로서 어떤 판단을 하지 못하겠다라고 생각했을 때 언제나 그 가운데 사랑을 두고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어, 이거 내가 잘못 판단하는 거 아니야? 여러분, 사랑으로 판단할 때는 늘 그런 혼동이 있어요. 어, 이거 내가 너무 잘못하는 거 아니야? 규칙을 들이대고 싶고 이렇게 하라고 말하고 싶은데 항상 그때는 사랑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사랑이잖아요, 여러분. 그 사랑을 중심에 두고 생각하고 판단하려고 해야 돼요. 그럴 때만 우리가 새 시대의 가치를 따라 살아가는 성도가 될 수 있어요. 바리새인의 삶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우리의 삶에는요, 바리새적으로 살아가는 게 더 쉬운 사람들이에요. 우리들은 사랑하고 헌신하고 이런 거 우리 잘 못합니다. 우리 육신적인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그렇게 살려고 애쓰지 않는 이상 바리새인처럼 살아가는 게 쉬운 사람이에요. 규칙대로 살아가고 어떤 기준대로 살아가고 그 틀 안에서 살아가려고 하는 거는 더 쉬운 거예요. 우리는 그렇게 살, 살기가 더 쉬운 육신적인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 스스로 늘 기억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사랑을 가지고 그런 어려움들, 그런 갈등들을 해결하려고 하면 우리가 풍성한 사랑을 경험할 수 있게 돼요. 그리고 우리의 삶의 어떤 경계선, 틀에 박힌 거, 야, 그리스도인 이렇게 살아야 돼, 이런 옷 입어야 돼, 이렇게 해야 돼, 이런 것들로부터 자유할 수 있어요. 예수님 그렇게 살지 않으셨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늘 복음서를 보든지 바울서신을 보든지 예수님이 어떻게 사셨고, 예수님이 어떤 말씀을 하셨고, 예수님이 어떻게 사람들을 대하셨고, 이런 것들을 깊이 묵상하면서 그런 모습들이 나에게 이루어지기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내 삶에 자꾸 적용해 가야 돼요. 훈련해야 돼요. 그래야지만 하나님의 나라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이 귀신 들려 눈 멀고 말 못하는 사람 고쳐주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십삼 절에 사람들이 그래요. 이는 다윗의 자손이다. 바른 깨달음이죠. 이렇게 놀라운 능력은 하나님 외에는 일어날 수 없으니까 이런 능력을 보면서 무리들이 어, 이 사람은 다윗의 자손이다. 그 메시아다. 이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이런 믿음을 꺾어버려요. 이십사 절에 보면 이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지 않고는 귀신을 쫓아낼 수 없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바리새인들은 이미 마음 가운데 예수님을 이단자로 보고 있거든요. 율법을 어기고, 아니 어떻게 간음한 여인을 용서해주고, 아니 세리와 죄인들과 식사를 하고, 이거 다 율법에 어긋나는 거잖아요. 여러분, 부정한 자와 율법은 어떻게 됩니까? 죽은 자를 만지면 부정해지는 거죠. 여성이 하혈하면 부정해지죠. 정함과 부정함이 다 규칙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만나는 사람이 다 부정한 사람이거든요. 부정한 사람과 만나기 때문에 예수도 부정한 사람이 되는 겁니다. 율법으로 보면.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하나님이 보내주신 하나님의 아들로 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 틀 안에서는. 그러므로 이런 말까지 하는 겁니다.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지 않고서는 그 귀신을 쫓아낼 수가 없다. 본래 이 능력은 하나님으로부터만 나오는 건데 율법을 어기는 예수에게 나온 걸 보니까 저것은 귀신이 하는 짓이구나, 이렇게 말하는 거거든요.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는 것도 옛 시대에 속한 사람의 모습입니다. 이 선입관을 가지고 있잖아요. 이런 모습이 되어야 한다. 이런 선입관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런 선입관을 가지고 있으니까 하나님이 더 풍성하게 역사하면 그 역사를 볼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믿을수록 우리 자유가 더 커져야 됩니다. 우리의 마음이 더 평안해야 돼요. 예수님은 간음한 여인을 보면서 죄인이라 그러지 않으셨거든요. 내가 너를 정죄할 수 없다. 그러나 죄는 짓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 그런 태도를 가져야 되는데 우리는 죄인, 죄인이라는 모습의 틀을 딱 가지고 있어. 그걸 가지고 사람들을 바라보니까 저 사람은 죄인이죠. 예, 저런 사람은 상대도 하면 안 되지. 이런 말도 하죠. 저런 사람은 교회를 올 수가 없어. 여러분, 교회는 누구나 와야 되는 거예요. 동성연애자도 우리 교회 와야 돼요. 그래서 성령 안에서 변화받, 교회 와서 있어야 변화받죠. 저 밖에 있으면 변화를 받습니까? 거룩한 하나님의 무리에 속하여 교제를 나누고 거기서 터치를 받아야 변화가 되죠. 세상 다친 상처받은 사람들이 다 세상에 있으니까 고침을 받습니까? 고침을 못 받죠. 교회 오려고 하면 눈을 뜨고 보거든요. 아주 칼치 같은 눈을 보고 보고 너는 잘못됐다. 너와 함께 할 수가 없다. 너와 교제할 수가 없어. 우리 자녀는 너, 너와 교제할 수가 없어. 이렇게 다 구별하잖아요. 교회가 이렇게 됐습니다, 지금. 그러니 하나님의 교회 안에서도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나타날 수가 없죠. 변화받아야 될 사람들이 하나님의 교회에 와야 되는데 그들은 다 세상에 있습니다. 여기 와도 평안하지 않기 때문에, 친구가 없기 때문에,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에, 사랑 가운데 교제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모습을 보면 우리에게도 바리새적인 모습이 그대로 남아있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탄이 사탄을 쫓아내면 스스로 분쟁하는 것이니 그리하고요 어떻게 그 나라가 서겠느냐. 그러면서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와서 사탄을 쫓아낸다면, 지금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라면 나의 능력이 사탄보다 더 강하기 때문에 그 권위를, 그 능력을 쫓아내는 것이다. 그러므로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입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그렇게 말씀한 거예요. 귀신이 쫓겨나고 병자가 낫는 놀라운 능력은 이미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지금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사는 이 시대는 하나님의 나라의 통치가 있는 시대예요. 그런데 여러분, 어떤 나라도 있다 그랬죠? 아까 가라지도 있어요. 여기 염소도 있답니다. 함께 가고 있는 거예요. 함께 가고 있기 때문에 혼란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은 혼란한 것을 바라보면서 혼란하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당연히 혼란하죠. 양과 염소가 같이 있고 가라지와 알곡이 같이 있고 하나님의 나라와 사탄의 나라가 같이 가는 거죠. 언제까지? 요한계시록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그 종말의 날까지. 그러므로 혼란스러운 겁니다. 혼란스러운 게 당연한 거죠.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의 통치를 받고 있는 우리의 삶 가운데는 그 나라를 바라보기에 그런 혼란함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이루어 가실 평화, 하나님이 만들어 가실 하나님의 완전한 나라를 믿음으로 기대하며 나갈 수 있기에 그 가운데 평안함을 가질 수 있고 믿음을 가질 수 있고 확신을 가질 수 있거든요. 여러분께서 올 한 해도 믿음으로 살아갈 때 많은 혼란함이 있을 겁니다. 그 두 나라가 같이 가기 때문에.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나라의 능력 가운데서 성도들과 교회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분명히 믿으시면서 혼란함 가운데서도 온전한 믿음과 소망과 사랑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의 능력을 경험하는 그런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바리새인과 같이 되기를 원치 않습니다. 열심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통치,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나아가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성령의, 성령을 의지하는 사람이기에 그 삶 가운데 성령의 아름다운 열매가 나타나야 되는데 늘 우리 자신의 삶의 모습을 보면서 성령의 열매가 거두어지는지를 돌아보게 하시고, 그러지 않을 때에 주님 앞에 회개하며 바리새적인 모습으로 살아가는 어리석은 삶의 모습을 다 버리고 순전한 심령과 마음으로 하나님의 나라의 통치를 받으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꿈꾸시는 새로운 나라의 모습을 기대하고 소망하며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이 혼란하다고 흔들리는 자 되지 않게 하소서. 이 혼란스러운 세상 가운데 하나님 나라가 분명히 있으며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나라 가운데 속한 자들과 함께 그 나라를 사랑하는 자들과 함께 여전히 하나님 나라의 놀라운 능력을 나타내시는 줄로 믿사오니 우리가 이 혼란스러운 세상 가운데서도 하나님 나라의 권세와 하나님 나라의 놀라운 능력과 하나님 나라의 자유와 하나님 나라의 치유와 회복을 경험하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 되게 하셔서 용기 있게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선포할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